안녕하세요. 은빛날개 심야 라디오 별은 도시에 없다를 진행하게 된 초보 라디오 디제이 연애입니다. 네, 은빛날개 이제 은빛 죽음님, 즉 신도님의 이제 부탁으로 개인 라디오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처음 진행하는 라디오라서 사실 걱정도 되게 많고요. 스케일이 되게 커져버렸어요. 카페에도 글이 막 올라가고 댓글들이 달리는데 저는 막 이런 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너무 걱정이 태산이지만 길드원분들이 워낙 착하니까 잘 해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사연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빛날개 길드에서 이제 소속되어 있는 한 길드원 유저입니다. 저희 길드는 상담사라는 제도가 존재하지요. 어떤 일이나 이제 힘든 일이 있으면 길드원들에게 가가지고, 상담원을 하시는 길드원분들에게 가가지고 그 고충을 털어놓고 그 고충에 대해 상담을 해서 힐링을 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친목 길드 특성 중 하나인 상담의 기능을 극대화한 상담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저 역시 상담사로 일하고 있는데요. 왜 아무도 상담사에게 오지 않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상담사를 하고 있지만 참 슬프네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길드의 상담사, 물론 카페를 가면 글도 올라와 있고 상담사 분들이 워낙 착하신 분들이어서 걱정 없이 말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담사를 잘 이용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상담사 길드, 그러니까 상담사가 고쳐나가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이 상담사를 살리기 위해서는 어떠한 대책을 세워야 할까요가 첫 번째 사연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면서 첫 번째 사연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사연 잘 듣고 오셨나요? 그러면 두 번째 사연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은빛날개에 소속돼 있는 한 길드원입니다. 제 사연은요, 다름이 아니고 너무 가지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그걸 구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가질 수가 없어요. 제가 갖고 싶은 건 첫 번째 먹을 거예요. 먹을 건데 핑크색을 띠고 있고요. 어떻게 먹어도 맛있고 꼭 먹고 싶은 것 중 하나예요. 물론 개인적인 취향이지만요.
정말 먹을 건데 맛있대요. 근데 너무 갖고 싶고 먹고 싶은데 그걸 가지는 게 너무 어려워서 구해줄 분을 찾기 위해서 사연을 보내게 됐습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혹시나 위에서 설명한 것을 찾아주실 분 혹은 사주실 분을 구해봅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음, 무엇이 있을까요? 핑크색인데 먹을 거예요. 핑크색인데 먹을 거예요. 내가 정말 둔한 걸까요? <laughs> 왜 나는 잘 뭔지 모르겠죠? 핑크색인데 달콤하고 맛있는 거라 음, 찾게 된다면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것의 정답은 무엇일까요? 제가 한번 사연을 드려본 분께 물어봐서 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번째 사연은 핑크색을 띠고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이 귀중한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을 찾습니다. 라는 내용의 글입니다. 구해주실 분 있다면 구해주시면 좋겠고, 이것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들은 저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두 번째 사연 보내드릴게요. 네, 세 번째 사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사연 역시 익명으로 도착한 그런 사연입니다. 읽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빛날개 길드에 소속되어 있는 한 길드원입니다. 아바벨을 하고 있는 유저인데 아바벨을 레벨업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벌써부터 귀차니즘이 온 걸까요? 제 레벨은 삼십 레벨쯤인데 삼십 레벨 때쯤에는 역시 테크니컬로 레벨업하는 게 좋겠죠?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음, 개인적으로 이런 레벨대의 분들이 글을 올리셨다는 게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었고요. 이럴 때일수록 저희 길드원이 많이 도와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길드원들 분 중에 삼십 레벨 때 분은 딱 한 분이 계시죠. 하지만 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하겠네요. 아바벨 레벨업을 하기 힘들다. 귀차니즘이 온 걸까요? 그렇다면 삼십 레벨 때쯤에는 어떻게 레벨업을 하면 좋을까? 초보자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진솔하고 재밌는 다양한 답변을 기다려보면서 세 번째 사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사연 잘 듣고 오셨나요? 네. 낮은 레벨의 유저분이 보내주신 길드 질문인 만큼 우리 고렙 길드원분 많잖아요. 여러분들의 다양하고 신명나는 방법을 기대해보면서 네 번째 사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익명입니다. 조만간 제 애인의 생일이 다가오는데요. 애인 선물로 무엇을 해주면 좋을까요? 제가 이런 거 처음이라서 무엇을 해줘야 될지 정말 하나도 모르겠거든요. 연애 고수 여러분의 답변이 필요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짤막하지만 정말 귀엽고 사랑이 펑펑 넘치는 커플의 질문을 받아본 것 같네요. 괜시리 가슴 한편이 아파옵니다. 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만간 다가오는 남자친구, 여자친구의 생일을 무슨 선물을 해줘야 좋을까? 처음 하는 연애이기 때문에 소박하고 순수함을 나타낼 수 있는 선물이 좋을까? 아니면 정말 그 사람이 좋아하는 선물을 챙겨주는 것이 좋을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의 연애 고수적 답변을 기대하면서 네 번째 사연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번째 달콤한 커플의 사연 듣고 오셨습니다. 그러면 이 노래에 걸맞는 여름에 관련된 사연을 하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다섯 번째 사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길드원 중 한 명입니다. 저희 길드, 아니, 저희 집에는 큰 고민이 하나가 있어요. 바로 모기입니다. 여러분들 여름 하면 생각나는 것 중 하나는 당연히 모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희 집이 유독 모기가 심하더라고요. 여름이 되면요, 모기가 이렇게 막 손을 흔들면 치여, 채여질 정도로 모기가 많다고 하네요. 이런 저희 집의 효과적인 모기 퇴치법이 뭐가 있을까? 여러분에게 도움을 청하고자 이 사연을 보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여름의 계절 좋죠? 뭐 물놀이도 갈 수 있고 방학도 있고 여러모로 좋은 여름이지만 짜증나는 게 있다면 뭐 장마, 태풍 이런 것도 있지만 모기의 습격을 빼놓을 수가 없죠. 모기한테 한번 물리면 간지럽고 힘들고 위험하기까지 하죠. 이런 모기가 많다면 정말 짜증날 것 같아요. 저 또한 모기의 천적이라고 할 정도로 모기가 저만 보면 달려들어요.
그래도 따라다니는 건 모기 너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모기들을 효과적으로 퇴치하려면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여러분의 효과적인 모기 퇴치법은 무엇인가요? 이 또한 이 사연에 대한 댓글을 많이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별은 도시에 없다. 심야 라디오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사십오 분 열두 시를 향해하고 가고 있네요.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저는 갑작스럽게 진행되는 라디오 일정 때문에 머리가 조금 복잡하기도 했지만 제 목소리 알리는 것에 떨리기도 했지만 여러분의 반응을 기대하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라디오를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보내주신 사연은 모두 다섯 개예요. 이 다섯 개의 사연들을 모두 여러분이 재밌게 읽으셨다면 저는 오늘 라디오 성공한 거라고 생각하고 잘 수 있겠네요. 저희 심야 라디오는 매일매일 진행했으면 좋겠지만 저도 고삼이고 내일 또 모의고사를 보는 학생이잖아요. 제가 시간이 될 때마다 라디오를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상품 후원 많이 받을게요. 상품 후원 해주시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벌써 밤이 깊어갑니다. 내일이면 또 다른 하루가 시작이 될 거예요. 일주일이 벌써 반이나 지나갔다고요. 내일부터 목요일이에요. 내일 모의고사를 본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힘내셨으면 좋겠고, 많은 고삼들도 힘내셨으면 좋겠고, 저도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요일, 금요일 학교를 가면 다시 한번 다가오는 주말이 있으니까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밤을 보내시고 밤 사이에 아무 일 없이 행복한 꿈 꾸셨으면 좋겠습니다. 빛나게 길드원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고단했어요. 그대 있으면 약이 돼 내 전부 같은 사랑이라서.
잠이 온다 그대가 해준 팔베개 사랑은 이렇게도 쉽게 다가와서 나를 안아요. 잠이 온다 그대가 해준 키스에 두 눈을 감고 있어도 그대만 I think I fell in love with you.
너무 사랑스러워서 혹시 그대가 될까봐 조심스럽게 다가가 사랑한다 속삭이며
입을 맞춰요. 스르르 잠이 온다. 그대가 해준 팔베개. 사랑은 이렇게도 쉽게 다가와서 나를 안아요. 스르르 잠이 온다. 그대가 해준 키스에 두 눈을 감고 있어도 그대만 I think I fell in love with you. You.
잘 자요.